안녕하세요. 자이언트카 서창희 대표입니다. 오늘은 자이언트카 실시간 렌트 출고 차량 출고 견적 안내드리겠습니다. 월 렌트료 궁금하신 분들은 참고 부탁드리며 첫 번째 모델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모델입니다. 현대자동차 The All New 팰리세이드 하이브리드 가솔린 7인승 모델입니다. 등급은 프레스티지 모델이며 외장 색상 Crazy Blue Pearl, 내장 미디움 그레이가 적용된 모델이며 옵션으로는 dual wide 선루프와 빌트인캠 2 플러스 증강현실 내비게이션 옵션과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가 적용된 모델입니다. 차량가 5,959만원입니다. 렌트기간 60개월, 약정거리 3만 킬로로 진행해 주셨고 무보증을 진행하셔서 월 렌트료 81만 7,946원으로 렌트 진행해 주셨습니다. 다음 모델입니다. 기아자동차 EV4 스탠다드 모델입니다. 외장 색상 오로라 블랙 펄, 내장 그레이입니다. 옵션으로는 드라이브 와이즈가 적용된 모델이며 차량가 4,869만원입니다. 렌트기간 36개월, 약정거리 2만 킬로로 진행해 주셨고 무보증을 진행하셔서 월 렌트료 55만 5,600원으로 렌트 진행해 주셨습니다. 다음 모델입니다. 현대자동차 투싼 1.6 하이브리드 모델이며 등급은 인스퍼레이션 모델입니다. 차량가 4,307만원입니다. 렌트기간 60개월로 진행해 주셨고 약정거리 15,000km로 진행해 주셨습니다. 보증금 581만 5천원을 적용하셔서 월 렌트료 52만 1,180원으로 렌트 진행해 주셨습니다. 다음 모델입니다. 기아자동차 더뉴 쏘렌토 하이브리드 노블레스 모델입니다. 외장 색상 어비스 블랙 펄, 내장 그레이이며 옵션으로는 드라이브 와이즈 HUD 플러스 빌트인캠 2가 적용된 모델입니다. 차량가 4,139만원입니다. 렌트기간 48개월로 진행해 주셨고 약정거리 15,000km로 진행해 주셨습니다. 무보증으로 진행하셔서 월 렌트료 53만 9,790원으로 렌트 진행해 주셨습니다. 오늘은 자이언트카 실시간 렌트 출고 차량 출고 견적 안내드렸습니다. 차량 견적 비교 중이시라면 저희 자이언트카 문의 주셔서 합리적인 견적으로 렌트 진행할 수 있게 항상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에도 알찬 자동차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